다음 뉴스입니다. 어린이 입맛에 맞춘 장어 메뉴 개발과 요리 시연으로 장어 요리의 새로운 변화를 꾀한 고흥군은 건강한 식재료 사용을 강조해 믿고 먹는 장어 요리로 녹동 장어거리 활성화를 위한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시원한 바닷바람과 함께 다채로운 맛으로 가족 단위 방문객들을 끌어당길 고흥 녹동 장어거리에 김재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고흥군은 지난 28일 녹동 장어거리에서 음식업주들이 모인 가운데 한 대기업 식품회사에서 마스터셰프로 활동 중인 이우석 요리사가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는 장어 요리를 시연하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어린이들의 입맛에 맞춘 창의적인 장어 요리와 유자 등 고흥의 건강한 재료 사용을 강조한 이번 시연은 기존의 장어 요리에 신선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장어 갈비찜, 아메리칸 BBQ 장어, 칠리 소스를 곁들인 중국식 장어 요리, 탕수 장어 소스, 불장어 튀김 등 이번 메뉴 개발 컨설팅은 어린이들은 물론 모두가 좋아할 만한 메뉴로 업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시연 후에는 이우석 셰프가 직접 음식 업주들에게 레시피를 전수하고 메뉴 개발에 필요한 조리 방법과 노하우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고, 행사 후 간담회에서는 녹동 장어거리 활성화 방안에 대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이번 어린이 메뉴 개발 행사를 통해 고흥군을 방문하는 가족 단위 관광객들의 만족도를 높임과 동시에 녹동 장어거리 브랜드 이미지 향상에 어떤 기여를 하게 될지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재상입니다.